새는 날개만큼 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민첩해도 날개가 없는 새는 날 수 없습니다. 새가 날 수 있는 것은 날개가 있기 때문입니다. 새는 날개의 힘만큼 날 수 있고 날갯짓만큼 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다릅니다. 인간은 날개가 없어도 날 수 있습니다. 날개가 없는 인간은 지금 비행기를 만들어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소유한 상상력 때문입니다. 상상이라는 날개를 달고 날고 있는 것입니다. 상상력은 하나님이 인간에게만 주신 선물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상상력의 선물을 가슴에 묻어둔 채 지극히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날아본 경험 있는 사람은 기어가는 삶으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독수리가 비상하듯이 상상의 날개를 달고 비상해야 합니다. 날 수 있는데 기어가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우리는 못해서가 아니라 안 해서 실패할 때가 더 많습니다. 무능한 것보다 무관심하기 때문에 실패할 때가 더 많습니다. 동물은 환경에 적응하며 삽니다. 적응을 잘하는 동물일수록 오랫동안 생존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응을 잘하는 사람이 오랫동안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습니다. 시대가 변할 때마다 시대의 변화를 읽고 잘 적응할 줄 아는 사람은 지속적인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적응력만 가지고는 풍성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창조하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인간은 환경에 적응하거나 사건에 반응하면서 살도록만 창조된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환경을 극복하고 환경을 초월하고 환경을 창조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적응만 하지 말고 창조하십시오. 반응만 하지 말고 창조하는 삶을 살도록 하십시오. 창조하는 삶은 상상하는 삶입니다. 상상력을 개발한 능력은 지혜의 원천입니다. 상상력은 창조의 원천입니다. 우리가 상상하며 살 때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제일 먼저 하신 것은 상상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상상하신 후에 말씀하셨습니다. 그 순간 창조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결국 창조의 뿌리는 상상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모든 사람에게는 상상하는 재능이 주어졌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상상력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파스칼은 상상력은 모든 것을 마음대로 움직인다. 그것은 세상에 있는 모든 아름다움, 정의, 그리고 행복을 창출한다고 말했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바라며 사는 것입니다. 바라며 산다는 것은 상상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런 까닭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새 역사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상상력을 개발하고 사용하십시오. 부디 반응만 하지 말고 창조하는 삶을 살도록 하십시오. 상상력을 개발함으로 나이를 초월하고 육체 한계를 초월할 수 있는 창조하는 삶을 살도록 하십시오.